논이 많은 괴산에서 지내다 보면 가을에 유색벼를 이용해 들판에 그림을 그린 유색벼 논그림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괴산의 대표 관광지인 산막이 옛길과 가까운 칠성 저수지에 있다 해서 갔습니다. 아담한 칠성 저수지의 모습입니다. 괴산 유기농 엑스포 유치 성공을 기원하는 유색벼 논그림이네요. 지난해에는 보지 못했었는데 올해는 코로나 극복 이천이십이 년 괴산 유기농 엑스포 성공 개최를 기념해서 그려져 있습니다. 이리 찍어보고 저리 찍어봐도 명확하게 그림이 보이진 않네요. 드론이 있으면 좋겠네요. 점. 단점은 주차할 데가 마땅히 없습니다. 또 다른 유색벼 논그림은 가을의 출사 명소인 문광저수지에 있습니다. 지난해의 유색벼 그림입니다. 문광저수지의 모습입니다. 저수지 물에 비친 경치까지 참 아름답습니다. 아직은 벼가 다 익지 않아 푸른빛이 너무 많습니다만 여전히 예쁩니다. 이 가을에 괴산에 오시면 함 들려보시길 강추합니다. 주차는 소금랜드에 하고 저수지를 돌아 두 개 설치된 관람대에서 유색벼 논그림을 즐길 수 있습니다.